Giữa bóng tối, ánh sáng mờ phai, đôi chân mỏi.
하노이의 오래된 골목길, 조용한 동네 끝자락에는 잊혀진 듯한 낡은 2층 집이 한 채 서 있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낙엽들이 마치 인생의 희로애락을 말해주듯 창밖을 스쳐 지나갔다. 그 집의 다락방에는 두 명의 젊은 여인이 함께 살고 있었다. 이름은 B, BY, 와 마이, 마이. 이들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서로의 존재는 가족 그 이상의 의미였다. 비는 그림을 그리는 화가였고 마이는 글을 쓰는 작가 지망생이었다. 두 사람은 예술이라는 꿈 하나로 연결되어 가난했지만 따뜻한 하루하루를 함께 보내고 있었다. 다락방은 넓지도 편하지도 않았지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과 책, 그림, 커피 냄새로 가득했다. 창가에 놓인 작은 테이블, 낡은 이젤, 먼지 쌓인 책더미. 모든 것이 마치 세상과는 동떨어진 비밀스러운 은신처 같았다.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비는 조금씩 기침을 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려니 했지만 밤마다 기침이 심해지고 식욕도 사라졌다. 마이는 걱정이 되어 병원으로 데려갔고 검진 결과는 심각한 폐렴이었다. 의사는 말했다. 이 계절의 찬 공기와 습도는 그녀에게 너무 치명적입니다. 가능하면 창문도 열지 마세요. 따뜻하게 조용히 지내야 합니다. 그날 이후 비는 붓을 내려놓았다. 매일 창밖을 바라보며 말없이 누워있는 그녀의 눈동자에는 불안과 체념이 서려 있었다. 그런 그녀를 위해 마이는 하루 종일 옆에 앉아 책을 읽어주고 따뜻한 수프를 만들고 조용히 노트북으로 글을 썼다. 하지만 가난한 현실은 두 사람을 점점 옥죄기 시작했다. 약값, 병원비, 그리고 생계. 마이는 밤마다 인터넷 카페에서 단편 소설을 팔기도 하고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기도 했다. 그러면서도 매일 집에 돌아오면 비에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도 내가 좋아하는 감자 스프야. 따뜻하게 먹자. 비는 약해진 목소리로 웃으며 대답하곤 했다. 고마워, 마이야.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그리고 어느 날 창밖 나무의 잎이 하나둘씩 떨어지기 시작했다. 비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나지막이 말했다. 마이야, 나무의 마지막 잎이 떨어지면 나도 곧 따라갈 것 같아. 마이는 놀라며 고개를 저었다. 무슨 소리야? 마지막 잎새가 떨어져도 우리는 계속 살아갈 거야. 넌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 말은 마치 바람처럼 비의 불안한 눈빛을 감싸주지 못했다. 그녀의 시선은 하루하루 점점 창밖의 나뭇가지 끝으로 향했다. 비는 마치 생명을 그 마지막 잎새에 걸어두고 있는 듯 했다. 그날 밤, 마이는 비가 잠든 사이에 몰래 나무를 바라보았다. 그 위에는 아직 잎 하나가 간신히 붙어 있었다. 하지만 내일 비가 오면 그 잎도 떨어질 것이다. 그녀는 떨리는 마음으로 한 가지 결심을 했다. 그날 밤, 창밖에서는 이미 바람이 심상치 않게 불고 있었다. 창틀이 덜컹거리고 낡은 지붕의 기왓장들이 흔들렸다. 비는 가느다란 숨을 쉬며 잠들어 있었고 마이는 조심스럽게 담요를 더 덮어주고는 조용히 일어섰다. 그녀는 낡은 외투를 꺼내 입고 작은 화구 상자를 챙겼다. 다락방 아래층에는 빈 방이 하나 있었다. 그곳엔 수십 년 전부터 살던 고독한 노화가 이빈 선생이 살고 있었다. 그는 한때 유명한 화가였지만 이제는 손이 떨려 붓도 들지 못하는 노인이었다. 마이는 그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문을 두드렸다. 빈 선생님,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문은 잠시 후 끼걱이며 열렸다. 백발이 성성한 노화가 낡은 스웨터 차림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니, 마이야? 얼굴이 많이 상했구나. 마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마지막 잎새 하나에 생명의 희망을 걸고 있는 친구의 이야기, 내일 비가 오면 그 잎도 떨어질 것이란 사실, 그리고 그걸 막고 싶은 절박함. 빈 선생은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준비하자. 오늘 밤 나와 함께 가자. 두 사람은 조용히 건물 뒤쪽 창고로 향했다. 그곳엔 예전 그림을 그릴 때 쓰던 튼튼한 사다리와 방수 페인트가 남아 있었다. 바람은 거세지고 있었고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다. 빈 선생은 사다리를 들고 마이는 화구를 챙겨 나무가 보이는 뒷벽 쪽으로 향했다. 거기엔 비가 보지 못하는 각도로 빈 벽이 있었고 그 위에 나무 그림을 그릴 수 있었다. 그들은 그 벽에 진짜처럼 보이는 마지막 잎새를 그리기로 한 것이다. 비가 떨어져도 절대 떨어지지 않을 잎을. 그날 밤 거센 폭풍우 속에서 두 사람은 젖은 벽에 매달려 그림을 그렸다.
떨리는 손으로, 추위와 어둠 속에서, 그리고 사랑과 희망으로. 새벽이 되자 비가 그쳤다. 마이는 손이 얼어붙은 채 다락방으로 돌아와 조용히 비 옆에 누웠다. 그녀는 말없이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제발 내 친구가 다시 웃게 해주세요. 그날 아침, 비가 깨어나 가장 먼저 한 것은 창밖을 바라보는 일이었다. 그녀는 순간 멈칫했다. 어, 아직도 잎이 안 떨어졌네. 어제 그렇게 바람이 불었는데도. 그녀의 눈가에 처음으로 며칠 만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그 눈물은 공포가 아니라 안도였다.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조금씩 다시 움트기 시작했다. 그날 밤, 창밖에서는 이미 바람이 심상치 않게 불고 있었다. 창틀이 덜컹거리고 낡은 지붕의 기왓장들이 흔들렸다. 비는 가느다란 숨을 쉬며 잠들어 있었고 마이는 조심스럽게 담요를 더 덮어주고는 조용히 일어섰다. 그녀는 낡은 외투를 꺼내 입고 작은 화구 상자를 챙겼다. 다락방 아래층에는 빈 방이 하나 있었다. 그곳엔 수십 년 전부터 살던 고독한 노화가 빈 선생이 살고 있었다. 그는 한때 유명한 화가였지만 이제는 손이 떨려 붓도 들지 못하는 노인이었다. 마이는 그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문을 두드렸다. 빈 선생님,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문은 잠시 후 끼걱이며 열렸다. 백발이 성성한 노화가 낡은 스웨터 차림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니, 마이야? 얼굴이 많이 상했구나. 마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마지막 잎새 하나에 생명의 희망을 걸고 있는 친구의 이야기, 내일 비가 오면 그 잎도 떨어질 것이란 사실, 그리고 그걸 막고 싶은 절박함. 빈 선생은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준비하자. 오늘 밤 나와 함께 가자. 두 사람은 조용히 건물 뒤쪽 창고로 향했다. 그곳엔 예전 그림을 그릴 때 쓰던 튼튼한 사다리와 방수 페인트가 남아 있었다. 바람은 거세지고 있었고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다. 빈 선생은 사다리를 들고 마이는 화구를 챙겨 나무가 보이는 뒷벽 쪽으로 향했다. 거기엔 비가 보지 못하는 각도로 빈 벽이 있었고 그 위에 나무 그림을 그릴 수 있었다. 그들은 그 벽에 진짜처럼 보이는 마지막 잎새를 그리기로 한 것이다. 비가 떨어져도 절대 떨어지지 않을 잎을. 그날 밤 거센 폭풍우 속에서 두 사람은 젖은 벽에 매달려 그림을 그렸다. 떨리는 손으로, 추위와 어둠 속에서, 그리고 사랑과 희망으로.
새벽이 되자 비가 그쳤다. 마이는 손이 얼어붙은 채 다락방으로 돌아와 조용히 비 옆에 누웠다. 그녀는 말없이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제발 내 친구가 다시 웃게 해주세요. 그날 아침, 비가 깨어나 가장 먼저 한 것은 창밖을 바라보는 일이었다. 그녀는 순간 멈칫했다. 어, 아직도 잎이 안 떨어졌네. 어제 그렇게 바람이 불었는데도. 그녀의 눈가에 처음으로 며칠 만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그 눈물은 공포가 아니라 안도였다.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조금씩 다시 움트기 시작했다.
Giữa bóng tối, ánh sáng mờ phai, đôi chân mỏi chẳng biết đường dài, nhưng lòng vẫn giữ một chút hy vọng. Dẫu trái tim này đau đến cháy rộng, hy vọng bé nhỏ thắp sáng màn đêm, dẫn lối cho ta qua những nỗi buồn mềm. Dẫu giông bão cuốn trôi mọi ước mơ, nhưng lòng người vẫn mãi mong chờ.